그 지연아, 밖에 나오니까 좋아요. 어, 너무 좋아요. 아까 엄마 보고 웃었잖아요. 아이고, 엄마 보고 좋았어요. 밖에 나와서 너무 좋아요. 아이고, 좋죠. 좋아요. 네. 아이고, 신기해요. 아이고, 좋아요. 그쵸? 이거 봐요. 날씨도 좋아요. 아이고, 좀 더 걸을까요? 엄마 걸어요? 아이고, 만족스러워요. 나와서, 어, 어구, 좋아요. 아, 그 좋아요. 그래요. 아, 아이고, 윙크했어요. 응, 아이고, 윙크했어요. 좋아요. 엄마 갑자기 나타났죠? 뒤에 있다가. 엄마 또 걸을게요. 네. 아, 걸어요. 엄마 걸어요. 네. 아이고, 좋아요. 네. 아이고, 좋아요. 걸을게요, 엄마.